네, 안녕하세요. 푸시입니다. 어제 제가 사촌형을 데리고 한번 해본다고 했죠? 네. 밤에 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억지를 부리셔서 <laughs> 그렇게 됐습니다. 아무튼 자기소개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풀씨의 사촌 형인 누구입니다.
영민이라 해도 돼. 내 이름 말해도 돼.
이름은 비공개로 하겠습니다. 저는.
자, 오늘은 마크를 할 건데요. 이분이 부탁하셔가지고,
근데 진짜?
원래 돌 게임을 하려고 그랬어요. 돌 굴러가는 게임. 근데, 아는 맵.
아무거나 합니다.
무시하고. 해보시죠.
아, 하세요.
해보시죠.
아, 해요, 해요. 아, 빨리 해요.
해보시죠.
아, 방송이 망할 것 같더라고요.
아니, 무슨.
시청자 10도 안 되죠?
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, 뭐하지? 재미없다니까, 마크 이걸로는. 아씨, 컴퓨터 하나 다운.
이번에 집 지어보겠습니다.
집을 왜 지어.
시작!
아니.
시작! 이번에 신속하게 미니 같은 집을 만들겠습니다.
집이 아까워이지.
아, 내 목소리 병신 같아.
욕하지 마.
렉이 걸려. 이번 방송 10도 안 넘을 것 같은데.
뭐.
시청자.
당연하지, 형이 있는데.
야!
<laughs>
너 혼자 해도 10원 안 넘잖아.
형은 조회수 빵일걸?
한 대 맞을래?
아니.
얘 방송이라고 막 나대네.
끝. 됐죠? 집 됐잖아, 이거. 완벽하네, 이거.
이번엔 TNT 놀이 같은 걸 해보겠습니다. TNT를 막 여러 개 설치한 후에 라이터로 빵빵 터트리겠습니다.
그럼 이 방법 맞게.
시청자 여러분, 진짜 이 방송 재밌나요?
재미없을걸?
아야, 재밌으면 댓글로 좀 부탁드립니다.
댓글 안 된다니까?
아, 죄송합니다.
나? 됐다.
예, 시청자 죄송한데요. 제가 사촌동생 좀 푸시 좀 때리고 올게요.
<laughs>
저한테 막 나대네요, 방송이라고.
아야. 아!
아이씨. 한 대 맞으려면 내 걸려라. 집이 부서졌네.
테러범. 으. 네, 이 게임은 여기서 정리하고 돌 굴러가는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뿅!